김 실장입니다. 저는 지금 런던 중심에 위치한 말번하우스 런던에 와 있습니다. 말번하우스 런던은 런던의 대표적인 중저가 어학원으로 학비 대비 퀄리티가 높기로 유명한 어학원입니다. 그러면 한번 말번 어학원을 둘러볼까요? 스터디 센터에 와 있습니다. 학생들이 혼자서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어요. 여기서 책을 빌릴 수도 있고요. 노트북으로 공부하고 싶다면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조용하네요. 저는 지금 말번하우스 social program board 앞에 와 있는데요. 말번하우스는 매일같이 다른 프로그램을 한 개씩 운영한다고 합니다. 오후 세 시에 보드게임을 진행을 하고요. 주말에는 옥스포드, 브라이튼 같은 데이 트립을 따로 떠난다고 해요. 이렇게 좀 다양한 프로그램을 매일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번 교실에 들어가 볼까요? 말번하우스의 top 오 국적 비율은요, 브라질, 이탈리아, 사우디아라비아, Taiwanese, Japanese. 대신 다른 나라 국적 비율도 다양하게 있어서 한 반이 한 국적 학생들로 꽉 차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포인트, 한국인 비율도 높지 않습니다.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로 낮은 편이에요. 저는 지금 말번하우스의 공용 공간에 와 있습니다. 학생들이 쉬는 시간에 앉아서 이야기도 하고요. 커피도 마시고 수다도 떨 수 있는 공간이네요. 굉장히 깨끗하고 학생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테이블 풋볼도 있네요. 말번하우스가 작년에 이십오 주년이었다고 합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팔월에는 이십육 주년이겠죠? 말번하우스 뒤에 있는 courtyard에 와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뒤에 나와서 이렇게 편히 쉴 수 있는, 여기 같은 경우는 챕터 킹스크로스와 공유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어, 여름에는 정말로 인기가 높을 것 같습니다. 팀 보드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말번하우스에서 근무하시는 모든 직원분들과 선생님들이 다 있는데요. 말번하우스의 많은 선생님들은 영국 출신이지만 다른 나라 언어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어를 공부하는 거에 대한 어려움을 알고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말번하우스 런던 이십육 년이나 된 전통 깊은 어학원으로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아주 높은 어학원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AUK 영국 어학연수 전문적으로 속하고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연락처 남겨놓겠습니다. 문의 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답변해 드릴 거고요. 영국 어학원 견적서가 관심 있으시다면 저희가 모바일 버전 견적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